첩포 검사는 알레르기성 접촉 피부염을 진단하는 검사입니다. 다양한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소량 첩포에 묻혀 환자의 등에 붙인 후 환자가 어떤 물질에 알레르기가 있는지 관찰합니다. 첩포 시약 세트는 니켈 등 금속류, 염색약 성분, 화장품에 포함된 향료 및 방부제 성분 등 한국인에게 가장 알레르기를 많이 일으키는 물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피부과 첩포 검사는 피부과 치료실에서 진행합니다. 치료실로 이동하면 가장 먼저 환자 확인을 합니다.
성함과 생년월일 어떻게 되세요?
이름은 김동규고요.
네.
생년월일은 95년 5월 21일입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네.
첩포 검사는 등에 첩포를 부착해서 진행하는 검사이므로 검사 시 상의만 탈의하세요. 탈의가 끝나면 의료진이 등 윗부분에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 묻은 첩포를 부착합니다. 환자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25종 내외의 첩포를 부착합니다. 첩포는 부착 후 48시간, 즉 이틀 동안 유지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첩포 제거를 위해 이틀 후 다시 내원해야 합니다. 첩포 부착이 끝나면 수납 창구에 들러 수납 후 귀가하시면 됩니다. 첩포 검사 시 주의사항입니다. 검사 기간 동안 임의로 첩포를 제거하시면 안 됩니다. 첩포를 부착하고 있는 동안에는 정확한 검사 결과를 위해 땀나는 운동을 자제하시고 목욕도 하시면 안 됩니다. 검사 기간 중 알레르기 양성 반응에 의해 가려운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가렵더라도 첩포 검사 부위를 긁지 마세요. 정확한 검사를 위해 검사 기간 중 중단해야 하는 약이 있습니다. 드시는 약이나 바르는 연고가 있다면 검사 전 주치의에게 꼭 알려주세요. 스테로이드와 면역 억제제 등의 경구약은 검사 기간 중 사용을 중단하셔야 하고 바르는 외용제의 경우 주치의와 상의하여 주십시오. 첩포 검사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 예약 날짜에 다시 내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첩포 제거하러 왔습니다.
아, 네.
접수를 마치면 간호사의 안내에 따라 치료실로 이동합니다.
우리 첩포 제거해 드릴게요.
간호사가 등에 부착한 첩포를 제거하고 위치 표시를 합니다. 테이프 자국이 진정될 때까지 피부과 외래 공간에서 30분 정도 대기합니다. 대기하실 때는 피부가 진정될 수 있도록 의자에 기대지 않고 등받이에서 등을 완전히 뗀 자세로 대기하셔야 합니다. 첩포 제거 후 30분이 지나면 사진실로 이동합니다. 사진실에서 진정된 상태의 피부를 사진 촬영합니다. 사진 촬영 후 진료실에서 검사 결과를 듣습니다. 이때 경우에 따라 2차 판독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2차 판독이 필요하다면 재방문 때까지 첩포 표시 부위가 지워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피부과 첩포 검사 과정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서울 성모병원은 맞춤 의료를 통한 최고의 의료 서비스를 환자 여러분께 제공하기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